안녕하세요. 한보람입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의문사 when을 가지고 굉장히 유용한 표현 세 가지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패턴입니다. 첫 번째 패턴은 when do you 해서 원하시는 동사를 넣어주시면 당신은 언제 동사 하십니까? 라는 표현이 되는데요. 예문을 통해서 조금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예문은요. 음, sleep, 자다 라는 go to bed 표현인데요. 언제 주무세요? 너 언제 자? 라는 표현 한번 저하고 따라 읽어볼게요. When do you go to bed? 한 번 더 해볼까요? When do you go to bed? 잘하셨어요. 다음 표현은요. 언제 study English, 영어 공부를 하십니까? 라는 표현이네요. 한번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When do you study English? 한 번 더 해볼까요? When do you study English? 잘하셨어요. 어, 두 번째 패턴은요. 방금 when do you의 과거 표현이에요. 그래서 과거에 언제 무엇을 하셨는지를 물어보는 패턴인데요. When did you 하고 동사를 써주시면 당신은 언제 동사를 하셨나요? 라는 패턴이 완성이 되는데요. 예문을 먼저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예문은요. 언제 도착하셨어요? 라는 도착하다 arrive를 한번 넣어서 만들어 볼까요? When did you arrive? 하면 언제 도착하셨나요? 라는 표현이 되겠죠? 한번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When did you arrive? 한 번 더 해볼까요? When did you arrive? 잘하셨어요. 다음 표현입니다. 다음 표현은 언제 숙제를 하셨어요? 너 언제 숙제했어? 라는 표현 When did you do your homework? 라는 표현이네요. 따라 읽어볼까요? When did you do your homework? 한 번 더 해볼게요. When did you do your homework? 잘하셨습니다. 다음 패턴입니다. 다음 패턴은요. 언제 새 옷을 샀어요? 라는 표현이네요. 어, 사다, buy 혹은 get을 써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When did you get your new clothes? 라는 표현이 완성이 되겠죠? 한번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When did you get your new clothes? 한 번 더 해볼게요. When did you get your new clothes? 너무 잘하셨어요.